안녕하세요. K2학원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4학년도 수능완성 실전모의고사 3회 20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20번 문제를 한번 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20번 문제를 보시면 실수 k에 대해서 fx가 다음과 같은 절대값 그래프로 주어져 있습니다. 이 그래프 여러분 많이 그려서 아실 거라 그냥 빨리 그려보겠습니다. 꺾이는 점이 0하고 2에서 나타납니다. 0하고 2에서 나타나고 함수값 0 대입하면 2고 여기 2 대입해도 2입니다. 여기 y값 2라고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선 이렇게 되고 오른쪽 그래프는 어떻게 나타나죠? 전부 양수니까 2x-2고 왼쪽 그래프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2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주어져 있는 함수 gx는 2차 함수이고 이 함수 어떻게 주어져 있죠? 대칭축이 몇이죠? 대칭축이 1입니다. 그래서 대칭축 1 체크하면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가 대칭축 1, 1 되는 곳입니다. 그러면 이 gx하고 fx가 k인데 k 값은 뭐죠? 이 그래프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게 해주는 그래프 역할을 합니다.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hk라고 했습니다. 그럴 때 이것의 값을 만족하는 실수 a의 최소값을 구하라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가 만나는 점, 경계가 어디인지 한번 체크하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위에서 이렇게 안쪽에서 내려오다가 어느 순간 여기에 이렇게 접하겠죠. 그렇죠. 요 접하는 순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접하는 순간 오른쪽을 체크를 할 텐데요. 이 접점에서 접선의 기울기 몇입니까? 2입니다. 따라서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1번 g'x 구해보겠습니다. g'x는 x-1이고 x-1이 2가 되는 x를 찾습니다. 그러면 x는 3입니다. 그러면 접점은 몇이죠, 여러분? 접점은 좀 밑에다 쓰겠습니다. 접점은 3, 몇이죠? 직선에 대입하겠습니다. 3, 2, 6 해서 빼주니까 3,4가 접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gx 우리 찾았습니다, 여러분. gx k값 접하는 k값 찾았는데요. 4는 g3입니다. 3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2분의 9 마이너스 3 더하기 k가 되고 계산을 하면 2분의 7, 24. 그래서 k는 2분의 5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꼭지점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꼭지점은 1에서 나타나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1 더하기 2분의 5 해줍니다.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는 몇이 되죠? 1,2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그러면 그래프 한번 조금 자세히 그려보겠습니다.
어디에서 접하죠? 꼭지점은 1,2, 여기가 꼭지점이고 3에서 함수값 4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3, 여기가 3, 여기가 4 이렇게 표시가 되겠습니다. 요 점에서 접하고 그래서 적당히 그려보겠습니다. 2차 함수가 이렇게 생기고 또 맞은편도 대칭이 되니까 이렇게 생기겠죠. 이렇게 하나 그렸습니다. 그러면 그래프가 이제 또 조금씩 조금씩 내려옵니다, 여러분. 그래프가 조금씩 조금씩 내려오면 여기 뚫고 오고 여기 요 점 지나는 곳이 경계라는 것이 금방 눈에 보이십니까? 그래서 그거 한번 또 체크해 보겠습니다. 어떤 점 대입할 거냐면 이 점 대입해 보겠습니다. 0,2를 대입을 해주면 2는 G0이 되겠습니다. 0의 x값에 0을 대입하면 k입니다. 따라서 k는 2가 되고 그때 꼭지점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G1은 x에다 1 대입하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1 더하기 2 해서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꼭지점의 좌표는 1,2분의 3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텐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2분의 3, 요 정도가 2분의 3이겠죠. 2분의 3 지나고 그래프가 여기 요 점을 지나고 또 그 다음에 이 점을 이렇게 지나겠습니다. 잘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그래프 한번 자세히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그래프 제가 좀 다시 그렸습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1, 0, 1, 2, 3이고 여기 함수값 2고 여기 함수값 4라고 했습니다. 빨간색 그래프는 아까 뭐라 그랬었죠, 여러분? 빨간색 그래프는 꼭지점 1,2였고 그 다음에 3,4에서 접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경우 지금 우리 뭘 계산을 해야 되죠? 밑에 있는 것도 체크 먼저 해주고 가겠습니다. 밑에 있는 것을 체크를 해보면 아래에 있는 그래프는 꼭지점 좌표 몇이죠, 여러분? 여기는 1,2분의 3이 되겠습니다. 1,2분의 3하고 요 점에서 이렇게 만난다는 게 보입니다. 잘 보이시죠? 여기서도 만나고 또 어디서도 만납니까? 여기서도 만나게 체크해 놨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도 만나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만나고 이렇게 만나고 있습니다. 제가 그림을 좀 자세히 그렸습니다, 여러분. 자세히 보이시나요? 지금 빨간색 그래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떤 그래프죠? 접하는 그래프입니다. 그 접점 3,4고 그 다음에 꼭지점까지 체크했습니다. 1,2. 그래서 이 빨간색 2차 함수는 주어진 이 까만 절대값 그래프랑 몇 개의 점에서 만나죠? 하나, 둘, 세 개에서 만납니다. 그러면 살짝살짝 내려오면 여기서 두 개가 생기고 여기서 두 개가 생기고 여기서 두 개가 생기면서 여기 지금 이 초록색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 사이에서는 총 몇 개가 만나죠? 6개의 점에서 만납니다. 그리고 여기 꼭지점에서 만나는, 꺾인 점에서 만나는 순간은 몇 개의 점에서 만나죠? 하나, 둘, 셋, 네 개의 점에서 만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여러분 K 해석을 한번 해볼 텐데요. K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K 보이시나요? 여기 K 어떻게 해석을 하죠? K GX의 0에서의 함수값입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0에서의 함수값이어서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이 빨간 그래프 K는 몇이죠? 여기입니다. 빨간색 그래프의 K는 2분의 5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2분의 5라고 했고 여기는 2라고 했죠. 그러면 어디가 2분의 5라는 뜻입니까? 여기가 2분의 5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0에서의 함수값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지금 K가 2가 되는 곳이지요. 그러면 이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죠? 이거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값을 여기다가 풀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내려와서 계산을 하겠습니다. H 2분의 5는 몇입니까? K가 2분의 5일 때 교점의 개수입니다. K가 2분의 5, 2점을 지날 때죠. 그러면 아까 우리 찾았듯이 3개입니다. 따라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limit K가 A의 오른 위에서 접근하는 거죠. HK의 값은 몇이 되죠? 극한값이 3을 빼니까 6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 사이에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이 사이 빨간 그래프하고 초록색 그래프 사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계속 6개 만난다고 했습니다. 계속 6개 만나게 되는 그 순간에 A 값은 몇입니까? 여기입니다. 여기. 그렇죠. 따라서 K는 몇이 되겠습니까? 그때 최소값 A는 지금 A가 함수값이 아니고 극한값이어서 A는 어때야 되죠? A는 2보다 크고 2분의 5보다는 어떻습니까? 2분의 5보다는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2보다는 어떻죠, 여러분? 2에서 계속 내려오면 6개니까 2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5보다 작은 이런 범위를 갖겠습니다. 잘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결국에는 최소값 A는 몇입니까? A의 최소값이라고 구하고 싶은 그 P의 값은 따라서 P는 2가 됩니다. 그러면 H2 값을 계산하는 건데요. H2는 K가 2가 되는 순간의 교점의 개수입니다. 그러면 여기 제가 표시해놨죠. 하나, 둘, 셋, 넷. 총 4개가 되겠습니다.
답을 구했습니다. 잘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에서 전반적으로 요구하는 것은 뭡니까? 교점의 개수 활용하는 건데요. 극한값 나왔습니다. 그래프 잘 체크하셔가지고 꼼꼼히 계산을 하셔서 제가 어떻게 계산했습니까? 접하는 순간 접점도 체크했고 그 다음에 꼭지점까지 체크하면서 그래프 자세히 그렸습니다. 그래프를 자세히 그려야지 잘 보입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